이미지 파일로 몇 장 준비를 해봤는데 INFP는 함께하는 시간, 감정 교류가 되게 중요하다. 근데 이제 웃긴 게 뭐냐면 혼자만의 시간도 꼭 필요해. 에너지를 충전해야 돼. 그러면 이제 충돌되는 부분이 있는 거죠. 도대체 뭐 어떻게 해야 돼? 분명히 혼자 있고 싶은데 또 감정을 교류해야 돼. 이게 이제 모순이 막 내 안에서 일어나는 거야. 아, 저도 처음에 조금 적응이 안 됐어. 혼자 좀 오래 살다 보니까 아, 결혼이 생각보다 불편하고 힘들구나라고 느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어땠냐면 예를 들어서 여자친구가 우리 집에 놀러 왔어요. 그래서 같이 밥 먹고 뭐 영화도 보고 재밌게 놀았어. 그리고 이제 밤이 슬슬 돼 가는데 이제 난 좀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거든. 근데 집에를 안 가. <laughs> 여기가 집인 거야. 굉장히 당황스러운 그 느낌이 있어요. 그러니까 내 시간이 줄어드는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. 생각보다 결혼이란 게 불편하구나라고 느꼈는데 여기 이미지 보면은 막 남자가 지쳐있잖아. 이것처럼 뭔가 약간 기빨리고 아, 나만의 시간이 필요한 느낌이 많이 들고 이랬어요. 한 달 정도는. 우리가 오래 연애를 한 편이거든요. 근데도 그랬어. 한 6개월 정도 지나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편안해지는 거예요. 여기 그림처럼 뭔가 같이 쉬는 느낌인 거야. 철저히 나 혼자만의 시간 아니지만 편안함을 느낄 수 있구나. 이 형태가 좀 변해가는 느낌을 받았어요. 제가 가장 크게 느꼈던 게 이거. 분명히 혼자만의 시간은 줄어들고 책임감도 늘어나고 부담감도 많이 생기는데 더 큰 안정감이 생긴다. 그래서 결혼을 마냥 두려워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저한테 이런 질문들 많이 해요. 대학교 동기나 직장 동료나 결혼하면 뭐가 좋아요? 또 나를 구속하고 있는 무언가가 굉장히 많아진 거예요. 내 삶도 자유롭지 못해지고 불편해져요. 나와 감정을 교류하고 나누는 소울메이트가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이 안정감 하나로 앞전에 얘기했던 어렵고 불편한 부분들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다는 거, 그거 하나만으로 감당해 볼 수 있겠더라고. 그 용기가 생긴다는 거. INFP 성향과 결혼이 맞냐 안 맞냐 라기보다는 각각의 장단점이 있지만 저는 결혼이 주는 안정감이 생각보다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.